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의 자락이 그 제사장의 자리에 있는 자기 자신에게 주시지 않는, 들리지 않는 그 인생을 살고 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이 들리지 못하도록 전해주지 못하는 그 인생에 자기 자신의 그 제사장의 직분이 그렇게 철저하게 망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지 않고 그 늙음의 자락, 그 인생의 늙음의 자락대로 계속해서 그 인생을 살아왔기에 그 눈이 흐려지고 점점 보이지 않는 자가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집에 가서 편안하게 들러붙어서 자고 있는 그 인생을 살고 있는 자, 우리 모든 성도들의 모습은 지금도 꺼지지 않는 그 등불이 되셔서 그 하나님과 함께 있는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온전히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의 모습대로 온전히 그에게 들려지시는 자가 되셔야 한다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벌어지는 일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에 의해서 그 제사장 때문에 이 땅에 희귀한 자가 되었더니 그 음성과 그 말씀의 자락이 전해짐의 모습을 경험하지 못한 자의 모습으로, 분명히 그가 그 하나님의 종된 자의 모습으로 그 하나님을 섬기고 그 하나님 앞에서 무럭무럭 점점 자라고 있었지만 그 제사장 그놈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전해지지 않고 그 백성, 그 아이 사무엘의 삶자락에도 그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모습이 온전히 전해지지 않았더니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 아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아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이 사무엘이 어디로 갔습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의 자락을 그 엘리라는 그 제사장, 그 썩어빠진 그 아들들의 그 모양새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똑바로 체험되지 못하는 그 신앙의 삶자락을 사무엘 역시도 그들 때문에 막혀져 있는 담자락에 갇혀져 있었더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듣지 못했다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똑바로 분별하지 못했다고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그 자신, 그 엘리를 부르는 그 음성인 줄 알고 그 엘리에게 쫓아갔다고요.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자락을 그 말씀의 자락으로 그 그리스도를, 그 예수의 그 십자가의 자락을 똑바로 보고 전하지 못하는 자라면, 그것을 건네받지 못한 자의 모습이라면, 그 건네준 것을 그대로 건네주는 자의 모습으로 부름받아 나서져 있는 바로 그 사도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게 주신 이 피 뿌리신 복음의 자락으로 그 십자가로 내가 건네받았기에 내 자랑할 것은 이 십자가밖에 없는 것으로서 내가 너희들에게 건네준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자락을 똑바로 그렇게 함께 건네받지 못한 자가 그 목사의 자리에서 그것을 인륜지사의 모습을 오욕칠정을 가지고서 인간의 희로애락을 다스리는 그따위 것으로 인문학으로 말씀을 풀어버렸더니 십자가는 사라지고 그 그리스도의 그 고난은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은혜는 다 사라져버리고 예수 이름 이용해서 내 평안만을 구하고 있는 내 아들들의 모습을 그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는 자의 모습으로 기도하고 그 신앙의 삶을 살고 있음에도 똑바로 깨닫지 못하는, 회개하지 못하는 우리 성도들이 그 목사에게 반드시 말하시는, 목사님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그 믿으시는 그 예수로 우리가 그 예수를 보기를 원합니다. 나를 이 말씀의 자리로 가르치는 선생이여, 당신이 선생된 모습으로 있다면 내게 그 똑바른 그 예수를 보기를 원하니 내게 그 예수를 보이라고. 우리가 그 예수를 뵙기를 원한다라고. 우리는 그 예수 보기를 원한다고. 성도는 그 목사의 면전에서 외치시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고 부르시고 부르십니다. 처음 부르실 때 사무엘은 듣고 엘리에게 뛰어갔고, 두 번째 부르실 때에 또 엘리에게로 뛰어갔습니다. 그리고 엘리는 가서 내가 널 부른 거 아니니까 다시 누워 자라. 사무엘 3장 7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이제는 그 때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 때가 사무엘에게 왔다는 겁니다. 그 이전까지는 아니었지만 이제는 사무엘의 때라는 겁니다. 이제는 사무엘을 불러서 하나님이 쓰시는, 이제 사무엘에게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이제 그 엘리와 그 아들들이 아니라 엘리와 아들들에게 침묵하셨던 그 시간들, 그 모든 때, 그 이전에 그 사무엘의 때가 아니었던 그 시간의 모습에 이제는 사무엘의 때라고요. 이제 엘리와 아들들은 그 가치와 그 소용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완전히 사라져버린, 그때까지 기다리시고 그때까지 주셨던 엘리가 점점 늙어져서 그 눈이 보이지 않는 가물가물하지 않는 그 시간과 그 삶이 되어지는 그 죽음의 날이 점점 가까워진 바로 그때와 그 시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그들의 모습에 이제는 그 사무엘의 때가 되었다라고요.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했던 바로 그때, 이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나타난 그때라고요. 이 사무엘이 그 엘리를 통해서 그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그 제사장의 때에, 그 엘리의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모습이 이런 것이구나라고 알았다라고 한다면 바로 알아차렸겠죠.
그런데 사무엘의 그때가 이르기까지 그 이전에 그 말씀이 없었다고요. 이제 사무엘을 부르시는 사무엘의 때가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그 입술이 열린 그 음성과 그 말씀이 사무엘에게 있게끔 되어지시는 이제 그 모습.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이게 뭔지 아는 자라고요. 그 엘리의 삶자락 아래에서 그가 살아왔었던 그 어떤 시점에 그 어떤 시간대에 이 엘리가 그 하나님과의 갖고 있었던 그 관계 아래에서 엘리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이 부르심의 하나님의 부르심의 음성의 자락이 이게 뭔지 알고 있는 자, 그 말씀의 이상을 체험하며 살아왔던 그 말씀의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자락이 임하여져서 그 백성들에게 그 말씀의 말씀대로의 삶자락으로 전해줄 수 있었던 그 엘리가 살아왔던 어떤 그 시간의 과거의 그때 엘리는 알았단 말입니다. 그럼 이때 엘리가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그 처소에 야 가서 자라, 나도 잘난다 가 아니라 사무엘은 가서 자라고 해야겠죠. 사무엘에게는 얼마든지 가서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자면 안 되죠. 깨어서 기도해야죠. 이때가 깨어서 기도할 때라고요. 그 들리는 음성이 무엇인지, 그 말씀의 자락을 이전에 이미 체험했던, 경험했던 그 제사장의 삶을 살았었던 그 엘리의 모습이라면 그는 더 이상 잠을 자면 안 되지요. 깨어서 기도했어야죠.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야지요. 그런데 엘리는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저 사무엘에게 그가 경험했던 모습의 그 경험치를 가지고서는 이건 이거야. 이건 내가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는 것이니까 그 부르심의 음성이 들릴 때에 너는 이렇게 대답해라. 그렇게 그것만 건네주고 그의 인생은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지워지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말씀이 들리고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말씀이 외쳐질 때에 우리 성도들은 똑바로 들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 음성이 담겨져서 우리에게 외치실 때에 우리는 거기에 무릎 꿇고 이 죄인 되어져 있는 자의 삶자락이 회개하게 하시는, 우리를 회개하게끔 하시는 그 음성의 자락으로 우리는 무릎 꿇어야 한다고요.
깨어 있어서 기도하는 자가 반드시 그때 되셔야 한단 말입니다. 이것이 그 말씀으로 가르치는, 그래서 기도해서 그 말씀을 받는다, 기도해서 그 말씀을 얻는다가 아니라 이 말씀의 자리를 똑바로 배우고 똑바로 알고 똑바로 전해들어서 그래서 내가 깨어서 기도하는 자, 이 말씀의 자리를 똑바로 가진 자이기에 내가 하나님께 똑바로 기도할 수 있는 자, 기도로 말씀을 듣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는 게 아니라 이 말씀 속에서 들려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똑바로 들은 자이기에 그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똑바른 기도를 할 수 있는 그 순서가 똑바로 되셔야 된다고요. 그 순서의 모습이 바로 되셔야 한다고요. 그러니 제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가르쳐 준다고, 하나님의 음성은 이렇게 듣는 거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저렇게 해야 된다고 그따위 거짓 가르침에 속지 말란 말입니다. 그거 다 거짓말이라고요. 잘못된 가르침, 틀린 복음이라고요. 우리 성도들은 이게 뭔지 아는 자가 되시는 그 말씀의 이상이 매일매일의 삶자락에 계속해서 들리시고 이루어지시는, 그래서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그때의 삶자락이 이제 지나오셔서 이제 그 말씀이 들리시고 그 말씀을 가진 자의 모습으로 이제 이 말씀대로 사시는 자로 그 여호와 앞에서 자라고 섬기는 이제 그 일에 그 진정한 그 종된 자의 모습이 그 직분이 감당케 되어지는 성도의 삶이 되셔야 한단 말입니다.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성도가 어디에서 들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아시란 말입니다. 분명하게 아시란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듣는 거라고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가지시는 이 말씀, 기록되어져 있는 이 66권의 말씀, 그 아들의 그 십자가에 피 뿌리신 그 복음의 자락으로 지금 우리에게 완전하게 완성되어져서 기록되어져 있는 이 말씀의 자락 아래에서 이렇게 전과 같이 계속해서 단 한 글자, 단 한 자락의 변개도 없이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모든 말씀의 자락이 전과 같이 계속해서 이전에 그 드러났던 그 모든 것들로 완성하신 성도야, 성도야, 하나님이 들으시는 자, 하나님이 불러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자야. 사무엘이 이르되, 성도가 이르되, 우리 휴래교회 이 공동체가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이 휴래의 공동체가, 이 성도의 공동체가 어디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아시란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그리고는 그 엘리의 집안에게 장차 있어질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시는 그 엘리에게 이미 하신 그 말씀의 자락을 사무엘에게 똑같이 들려주시는 겁니다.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처음부터 끝까지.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신지 우리 성도들은 아시란 말입니다. 잘못되어져 있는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내고 잘못되어져 있는 그 교회 공동체 아래에서 하나님이 원하시지도 받지도 않으시는 그 예배의 자락을 우리끼리 기쁘다 구주 오셨네로 박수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 속에 처음부터 그 끝까지 그에게 그날에 이 이루심의 모습을, 다 이루심의 모습을 성도들은 두려워하시라고요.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다 이루신 그 은혜로 우리가 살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말씀하신 그 심판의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지는 이 엘리의 그 집안, 그 집구석, 그 아들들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성도들은 잊지 마시란 말입니다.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아는 죄악이라고요. 그 아들들을 그 하나님보다 그 소중히 여긴 바로 그 죄악, 거기에서 비롯된, 거기에서 시작되어져 있는 바로 그 가정의 그 삶의 그 신앙의 바로 그 행태, 그것 때문에 드러난 그 모든 범죄의 행태, 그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범죄하게 만들어냈다 바로 그 행태, 자기 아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바로 그 행태, 그가 아는 죄악이라고요. 우리가 아는 죄악이라고요. 그 세습되어져 있는 교회, 그 아버지 목사와 그 아들 목사라고 하는 그 우리가 아는 그 죄악, 거기에 함께 동참되어져 있는 성도라고 하는 교인이라고 하는 종교인이라고 하는 우리가 아는 그 죄악, 그 아들에게 물려줘도 좋습니다라고 찬성하고 그 거수기의 모습으로 손을 들었던 그 따위, 그 우리가 아는 그 죄악, 하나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들에게, 그 교회에, 그 성도들에게, 그 종교인들에게, 그 목사에게 다 이루리라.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내 아들에게 물려준다, 찬성해라. 예, 찬성하겠습니다. 저주를 자청하되 찬성하겠습니다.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땅의 성도들은 이 말씀의 자락 아래 두려워하시라고요. 맨날 위로나 받겠다라고, 맨날 감동이나 받겠다라고, 날 사랑해달라고, 어떻게든지 어화둥둥 내 궁둥이 두들겨달라고 그따위 소리만 떠들어대지 말고 내 귀에 듣기 좋은 것으로만 너 목사야 네 혓바닥을 놀기라라고, 내 귀에 내 혓바닥에 달달한 것으로 그따위 썩어빠진 신앙의 행태를 갖지 말란 말입니다. 이게 저주를 자청하는 자들의 모습이라고요. 우리 휴래의 성도는 목사에게 그런 거 바라지 마시라고요. 말씀이 말씀대로, 말씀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말씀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이끌고 가시는 그 십자가, 그 예수를 드러내시는 그 자리로 끌려가시라고요. 그 밧줄에 묶여 끌려가시라고요. 그게 언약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무 쓸데없는 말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지도 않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것이도 아닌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를 이루어내시는 그 자락이 이 엘리의 이 모습이나 이 말들의 자락이 아니라고요. 더 이상 엘리의 이 말은 가치가 없는 겁니다. 그저 이 말은 제발 나한테 똑똑하고 분명하게 말해달라는 겁니다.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라 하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말로만 할 줄 알았지 회개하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아들의 그 아버지라고요. 그러니 그 말씀하신 것을 가지고서 지가 어떻게 지가 요렇게 아무것도 안 된다고요. 네가 벌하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너의 종된 것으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들의 그 아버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말로만 할 줄 알았지 회개하지 못하는 바로 그 늙은 자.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임마누엘 분명히 보시라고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와 함께 계신 그 자리에 그 사무엘이 하나님의 들으심의 그 삼자락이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하시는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의 그 이상이 그 귀하고 그 아름다우신 그 가치 있는 그 값어치 있는 그 말씀의 자락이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시는 그 값어치의 그 말씀이 단 하나도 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다시 나타나신 그 사무엘의 때 그 사무엘에게 주신 말씀으로 허락하신 말씀으로 주어진 그 말씀으로 되어진 바로 그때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니 다시 말씀하시는 다시 그 음성과 그 말씀의 자락이 그 여호와 앞에서 자라고 그 여호와를 종된 자의 모습으로 철저하게 섬겼던 종의 위치에서 그 여호와를 섬길 줄 알았던 섬기는 삶을 그 어릴 때부터 그 아이의 모습에 삶자락이 살았던 그 하나님과 그 마음이 통한 자의 자락 아래서 살게 되어진 태어나게 되어진 이 사무엘의 자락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그 십자가의 그 아들로 그 예수로 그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에 회복되어짐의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우리에게 그 본체 되심으로 나타나신 그 임마누엘의 자락, 우리 휴래의 예배와 이 성도의 공동체가 이 임마누엘이 똑바로 이루어지시는 우리 성도들에게 그 자기를 나타내신 이 말씀 기록되어져 있는 이 66권의 말씀의 자락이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계속해서 나타나시고 다시 나타나시고 다시 드러내시는 이 말씀으로 온전히 살게 되어지는 그런 우리 휴래의 모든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 되어져 있는 그 삶자락이 반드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다 이루심이 우리 성도들의 삶자락에 다 이루어짐으로 반드시 드러나시는 그런 귀한 삶자락이 어제고 오늘이고 내일이고 변함없이 계속되어지시는 이 신앙의 여정이, 이 삶의 여정이 꼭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